도시학생들에게 농업을 체험해 볼 수 있도록 텃밭을 가꾸는 학교가 늘고 있습니다. 식물을 재배하는 일은 심신 안정에 큰 도움이 되고 있어서 최근에는 원예 치료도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. 조현성 기자입니다.
교실 앞 화단에 제비콩이 심어져 있습니다. 넝쿨식물인 이 콩은 줄을 타고 자라 여름이 지나면 3층 창가에까지 뻗어올라 이색적인 풍경과 토종콩 열매를 선사하게 됩니다. 아주 좁은 공간에서도 씨앗과 화분, 줄만 있으면 시도해 볼 수 있는 아이디어가 돋보입니다.
창의 어떤 환경적인 요인, 정원수를 대신할 수 있는 그런 좋은 곳이 있어요. 그래서 보기도 좋고 나중에 수확도 봅니다.
운동장 한쪽에 마련된 텃밭에서 잡초를 뽑는 아이들의 손길이 조심스럽습니다. 농민들에게는 고되기만 한 농산일이 아이들에게는 재미있는 체험일 뿐입니다.
친구들이랑 같이 와가지고 물도 뿌리고 같이 따기도 하고 그래서 좋아요.
학교 텃밭은 학생들의 정서 순화를 돕고 채소에 대한 거부감을 없애 식생활 습관을 개선하는 데도 도움을 줄 수 있어 도시농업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매우 높습니다. 한 노인 요양시설에 조성된 옥상 텃밭입니다. 대부분 치매를 앓는 어르신들이 복지사들의 도움을 받아 직접 밭을 일구고 씨를 뿌려 가꾸었습니다.
저 우리 밭은 저 솔이지요, 솔. 저 친구지.
식물을 키우면서 햇볕과 바람도 쐬고 무엇보다 자존감과 자신감을 얻습니다.
본인들의 그런 그 자아성취라든가 또 이렇게 옛날 그 회상을 하면서 했던 그런 걸 이제 되게 좋아라고 하시고.
이 같은 원예 치료는 지적장애인이나 암 환자는 물론 일반인도 치유 대상으로 삼습니다. 지적장애인들과 함께 일주일에 두 번씩 텃밭을 찾는다는 사회복지사는 돌봐주는 이들이 흙과 식물을 접한 후의 변화를 이렇게 표현했습니다.
그냥 표정이 더 밝아졌다 그래야 되나요? 그러니까 한마디로 더 행복함을 느끼는 것 같아요.
다양한 형태의 도시농업이 갈수록 황폐화하는 도시와 도시민을 살리기 위한 대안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. MBC 뉴스 조현성입니다.